얼마 전 생을 마감한 엄마의 장례식을 위해 오랜만에 본가에 돌아온 니콜.
Hey, it's me. Are you coming down?
그녀는 엄마의 죽음을 알리기 위해 동생 애니에게 전화를 거는데,
I'm not going back to that house.
Annie, we're both supposed to be here.
So now that you're clean, you just forgot about what she used to do to us? You forgot how sick she was?
It's our mother's funeral. Are you coming down or what?
어린 시절 심한 학대를 당하고 집을 나온 그들은 잠시라도 집에 돌아오는 것이 마음에 내키지 않았죠. 잠시 후 니콜은 사촌집에 맡긴 딸 에바와 영상통화를 하는데,
Can you see mommy, baby?
I can hear you, but I can't see you.
I love you so much, okay? I'm gonna see you in a couple days.
Mommy, who's that behind you?
순간 딸과의 연결이 끊긴 그녀는 조용히 자신의 등 뒤에 열려있던 창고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이틀 뒤 고심 끝에 본가에 도착한 애니.
Hey, Nicole!
그런데 니콜은 집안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고 그녀의 노트북만 놓여있을 뿐이었죠. 애니는 곧바로 니콜에게 전화를 걸어보는데, 그런데 방 안에는 자신이 본 적도 없는 사진이 떨어져 있었고, 그날 밤 수상한 소리에 눈을 뜬 그녀가 거실로 나가자 분명 혼자 있는 집안에 누군가 있는 듯한 흔적. 그리고 그녀는 깨져있는 액자 안에서 엄마의 사진에 접혀있던 누군가를 발견하죠. 그토록 증오했던 엄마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눈에 담고 사촌 리즈와 조카 에바를 만나는 애니.
Oh, Annie, it's been 3 days.
Yeah, but I mean, you know how she is. She'll show up.
그날 밤 에바와 리즈는 애니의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고 거실에서 잠을 자고 있던 애니는 누군가가 흐느끼고 있는 꿈을 꿉니다. 그때 무언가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깬 리즈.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잠을 청하는데
Liz.
그런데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리즈. 다행히 그녀는 에바와 함께 집을 탈출하고 경찰에게 이 모든 것을 말하지만
Your cousin's missing. What would any cop in the world begin to suspect here?
경찰은 그녀의 황당한 증언을 믿을 리가 없었고 그녀는 에바를 보호시설에 맡겨둔 채 그날 밤 모텔에서 밤을 보내죠. 그런데 또다시 핸드폰이 스스로 지도를 작동시키고 그녀가 그곳을 클릭하자 어느 사진이 나타납니다. 그녀는 곧바로 컴퓨터에 주소를 검색해보는데 손으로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는 사진 속의 여성. 잠시 후 음료수를 뽑고 방으로 돌아오던 그녀는 옆방에서 흐느끼고 있는 남성을 보게 되고 카페에서 마음을 진정시키고 있던 그녀의 가방에 그녀의 물건일 리 없는 집안의 평면도가 발견되죠. 그런데 평면도에서 발견한 자신이 모르고 있는 집안의 공간. 그것은 바로 지난밤 칼을 꽂고 도망간 벽이었죠. 벽 뒤에서 문을 발견한 그녀는 형사 빌과 함께 그 안으로 들어가는데
These are everywhere. It's me and Nicole's room.
그녀는 엄마의 영혼이 이곳을 알려준 거라고 말하지만
I can take some pictures, but that's about it.
Why don't you believe me?
형사가 그녀의 말을 믿지 않자 그녀는 마을에서 귀신을 본다고 소문난 스티비란 소녀를 데리고 오죠.
Oh, she's here. What's over there? Somebody's in there. What's on the other side? There's a second presence. Oh, God. Your sister.
But what about my sister?
This is where they go down below.
She didn't want anyone to know!
Tam, can you help me?
Judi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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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dith!
Ah!
Stevie, who was that woman in there? Who was that? Why were you saying Judas? Who was that? What happened to Liz? What happened to my sister, Stevie? Ah, come on!
그렇게 스티비가 떠난 뒤 애니는 주다스에 대해 검색해보는데 그녀는 주다스가 7명의 여성을 살해하고 아직 잡히지 않은 연쇄살인범이며 마지막으로 밝혀진 그의 희생자가 제니퍼 글릭이란 사람이란 걸 알게 되죠. 한편 집안에서 찍은 사진을 살펴보다 한 장의 이상한 사진을 발견하는 빌. 그 안에는 애니가 가진 사진과 같이 어딘가를 가리키는 손가락이 찍혀 있었죠. 그리고 사진이 찍힌 장소에서 애니가 발견한 것은 바로 엄마의 장례식이 치러진 성당이었고 애니는 그곳에서 엄마와 제니퍼의 사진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엄마에게 받은 목걸이와 똑같은 목걸이를 차고 있는 제니퍼. 그리고 그녀는 엄마와 같은 성을 가진 남자도 발견하죠. 한편 집으로 찾아와 다시 한번 집안을 살펴보는 빌. 곧이어 그는 바닥에 떨어진 한 사진을 발견하는데
Charles Barlow, born 1947.
So my mother had a brother.
I don't see anything on him after the 1980 census.
I mean, what did you feel in that house?
The presence told me that your mother did something.
But how am I supposed to understand? I mean, what the hell am I supposed to do?
I can give you a tool to communicate with the other side, but do you have anything of hers?
Yeah. Okay, tell me what to do.
결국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스티비가 알려준 대로 강령술을 진행하는 애니.
Are you Jennifer Glick? What was he my mother's brother? Did he murder you? What do you need me to know? Below.
그 순간 애니는 남자가 나간 틈을 타 그가 나온 바닥을 살펴보는데 남자의 동태를 살피며 조심히 지하로 내려가는 애니. 그녀는 형사의 옷에서 총을 꺼낸 뒤 주위를 둘러보죠. 하지만 계획은 실패하고 결국 남자에게 붙잡힌 애니. 그녀는 손과 머리를 묶인 채 창고에서 눈을 뜨죠. 다행히 남자가 울고 있는 틈을 타 애니는 옷걸이를 챙겨 무기를 만들고 문을 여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곧 칼을 꺼내 애니에게 다가오는 남자. 그렇게 남자가 사망하고 언니와 사촌 모두 잃은 그녀는 에바의 양육권을 얻게 되고 그녀는 새롭게 리노베이션한 집에서 에바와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한 영화 더 팩트는 약 40만 달러의 제작비로 만들어진 초저예산 영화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영화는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작품인데 IMDb와 왓챠 해외 리뷰를 봐도 정말 별로라는 평과 재미있게 봤다는 평이 극명하게 갈리는 걸 볼 수 있죠. 아무래도 평이 안 좋은 가장 큰 이유는 모든 설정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고 그 때문에 이야기 전개가 매끄럽지 못하다는 점일 것입니다. 도대체 엄마와 제니퍼는 어떤 관계인지, 엄마가 딸들에게 했다는 끔찍한 일은 정확히 무엇인지, 살인마는 왜 가족들까지 죽이려 하는지, 게다가 빌드업 없이 등장한 스티비의 갑툭튀까지 더해져 모든 것이 의문점만 가득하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특별히 잔인한 장면 없이도 저는 이 영화가 주는 상당한 긴장감과 몰입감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져 오랜만에 비교적 최신 영화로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탄탄한 스토리보다는 단순히 스릴과 반전을 원하는 분들에게 본편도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리며 리뷰를 마칩니다.